<laughs> 아, 해보면 되는데 안 해봐서 못하는 거야. 요리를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니? <laughs> 그거 너무 크게. 예, 백종원 형님 미안합니다. <laughs> 뭐 백주부냐 옥주부냐 이런 글들도 있고 그래서 내심 또 너무 영광이고 기분 좋고 그렇지. 그 원래 냉면집 주방 보조로 일을 했었고 주방장이 허리가 나가고 쓰러지면서 내가 자연스럽게 주방장이 된 낙하산 케이스라서 <laughs> 94, 95, 96, 그 다음에 군대 갔다 와서 햇수로는 7년째지. 7년 요리지. 사람들이 나랑 얘기를 해보면 이런 얘기를 해요. 도사 같다, 득도한 것 같다라는 얘기도 하고. 이 영상과 내 채널을 통해서 또 이 많은 분들이 옥주부가 이런 삶을 살았었고 또 요리를 통해서 이런 행복을 찾았구나. 나도 한번 해볼까? 라는 질문을 마음속에 좀 새겼으면 하는 바람이고, 앞으로도 옥주부가 어떻게 사는지 질리지 말고 <laughs> 계속 웃으면서 이렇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그거 너무 크게. 예, 백종원 형님 미안합니다. <laughs> 뭐 백주부냐 옥주부냐 이런 글들도 있고 그래서 내심 또 너무 영광이고 기분 좋고 그렇지. 근데 SNS에 내 일상을 올리면서 사실 내가 닉네임 자체를 옥주부라고 내 스스로가 해본 적은 없어요. 내가 이름을 내가 옥주부예요 이렇게 인사를 지금처럼 드렸던 게 아니야. 내 인스타의 초반 인스타를 보면 그렇지 않았거든. 근데 그 옥주부예요 라고 하게 된 이유가 내 사람들이 주부 같아요, 주부 같아요 그러면서 옥주부님, 옥주부님 그러시더라고. 그 어감이 너무 좋아서 그때부터 이제 아, 내 닉네임이 옥주부가 됐구나. 그래서 그때부터 옥주부예요, 옥주부예요 하는 거지. 나는 그 원래 냉면집 주방 보조로 일을 했었고 주방장이 허리가 나가고 쓰러지면서 내가 자연스럽게 주방장이 된 낙하산 케이스라서 <laughs> 24살, 2000년에 개그맨이 됐으니까 94, 95, 96, 그 다음에 군대 갔다 와서 햇수로는 7년째지. 7년 요리했지.
아, 그때 레시피는 기억이 안 나고 옛날 일이라서 그때 냉면의 베이스하고는 다른 베이스지만 그래도 지금 뭐 내 사람들한테 공개했던 레시피들 중에서 그냥 옥냉면은 조금 좀 더 변화시킨, 그래서 물냉면도 아닌 비빔냉면도 아닌 중간 단계의 냉면을 옥냉면이라고 이름 칭해서 하나 만들어가지고 내 사람들한테 공개를 했었지. 그걸로 인해서 모든 게 다 내 요리는 거기에서 다 파생됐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지. 사실은 내가 그러니까 요리를 하려고 시작했던 게 아니라 내 아내와의 어떤 공감대를 찾기 위한 하나의 도구로 사용했던 것이 바로 요리였던 거지. 내가 워낙 아내하고 사이가 안 좋았을 때가 있었거든. 대화가 단절되고 아내가 너무 힘들어하고 너무 우울증에 힘들어했는데 그 아내에 대해서 아는 게 하나도 없었던 거야. 지금 내 아내의 처지는 어떻고 지금 내 아내가 가장 듣고 싶은 말은 뭐고 가장 원하는 게 뭔지를 같이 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몰랐던 거야. 난 오로지 그냥 밖에 나가서 돈 벌어서 돈을 많이 집에다 갖다 주면 1등 남편인 줄 알고 착각하고 살았던 거지. 그리고 아내가 우울증으로 힘들어하고 너무나 괴로워했을 때 그때 아, 내가 필요했구나라고 해서 한 공간에 있을 때 아내와의 어떤 대화의 어떤 물꼬를 틀 수 있는 매개가 아예 없었던 거야. 모르니까. 그러다가 잠잘 때 누워서 아내한테 내일 뭐 먹지? 라고 물어봤을 때 그때부터 대화가 되기 시작하더라고. 그래서 찾아냈던 게 그게 공감이 음식에서부터 시작됐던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아내가 그 전날에 이야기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잠들어. 옹얼옹얼거리면서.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그 전날 아내가 뭘 먹고 싶어 했었지? 라고 생각을 했다가 앞에 슈퍼에 가서 간단하게 장을 봐서 아침에 아내를 위해서 음식을 해줬던 거야. 밥이었고 찌개였지. 김치찌개. 그때는 그냥 그 등갈비 김치찌개를 해줬던 기억이 나고.
빠삐를 깨워서 밥 해놔서 봐봐 했는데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 그 정도로 이 음식이 먹고 싶었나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야. 그렇게 기뻐했었던 이유는 이 남자가 어제 내가 스쳐 지나가듯 이야기했던 말을 기억해줬구나라는 거에 행복해하는 거였어. 근데 난 그거를 그때 처음 느꼈지. 내가 결혼 생활에서 정말 버리고 싶었던 순간이 2006년에 장가를 가서 11년까지는 진짜 버리고 싶은 순간이, 솔직히 그 상황에 첫째도 태어나고 둘째도 태어나고 셋째도 태어났지만 버리고 싶었던 순간이라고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가정을 이루고 가족을 이루고 행복한 삶을 사는 노하우나 방법을 전혀 모르고 살았던 것 같아. 비로소 내가 아내에게 물어봤던 그 질문을 통해서 옥주부가 되고 요리를 시작함으로 해서 나의 행복이 찾아온 것 같아. 사람들이 나랑 얘기를 해보면 이런 얘기를 해요. 도사 같다, 득도한 것 같다라는 얘기도 하고, 요리를 해야지만 예를 들어서 행복하게 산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저 나를 위해서 살았다면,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많은 사람들 중에 내 인생의 주인공은 누구입니까? 라고 생각했을 때 나, 물론 맞지만 가족 중심으로 적어도 한 번이라도 생각을 해보고 싶다라면 내가 너라면? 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. 그러면 되게 행복해져. 그 중에 하나가 요리의 카테고리가 하나 있는 것뿐이야. 행복해집니다. 좋아요. 만족감이 찾아와요. 여기서 멈췄으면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시간이.
그 정도로 되게 만족하기 때문에 만족한 삶을 살 수가 있어요. 무엇으로? 내가 아닌 너를 위해 라는 생각만 가지고 있다면 그 사람도 곧 너를 위해가 될 거고, 자녀들도 곧 너를 위해가 될 거고, 부모도 곧 너를 위해가 될 거예요. 서로 다. 그러면 집안 자체가 <laughs> 진짜 너무 동글동글해진다니까. 아내한테 내일 뭐 먹지? 라고 물어보는 그 하나의 질문으로 시작해서 그때부터 나의 요리가 시작이 되었어. 그래서 내일 뭐 먹지? 라고 물어봤던 그 질문이 난 지금도 기억나는 가장 가슴속에 깊이 박혀있는 베스트 질문. 그때부터 차근차근 요리가 시작되었고 그 요리를 하면서 점점 집안 분위기가 바뀌어가기 시작한 거지. SNS에 옥주부의 삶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어요. 내 옥주부 인스타그램의 구독자가 거의 8대 2야. 여성이 8이고 남성이 2다. 남자의 계정에 여성이 8이라는 게 비율이 나오기가 쉽지가 않거든. 8이라는 거는 거의 대부분이 보고 있다는 거고, 내가 인스타그램을 시작하면서 내가 바라는 점은 성비가 8대 2가 거꾸로 됐으면 했었어. 남성이 8, 여성이 2가 난 이상적이라고 생각해. 왜냐하면 내 인스타를 보고 많은 남성분들이 또는 아빠들이, 남편들이 노하우를 모르겠으면 그냥 옥주부를 따라함으로 되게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주고 싶었거든. 왜냐하면 나도 워낙 그렇게 힘들게 가정을 이끌고 사실은 진짜 아내가 생각하기에 굉장히 극단적인 상황까지 갔었단 말이야. 그 정도 극단까지 갔다가 이렇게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은 요런 거예요 라고 SNS 통해서 말하고 싶었던 거지. 그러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나의 일상을 공유하게 되었고, 그걸 본 많은 내 사람들이 옥주부라고 이름을 지어주신 거예요. 남편들이 해주기 편한 음식 중에 하나가 햄버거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햄버거 같은 경우에는 햄버거 번 같은 거 그냥 사다가 각종 소스들에다가 여러 가지 고기 갈아 놓은 고기 가지고 그냥 이렇게 착착착착착 싸가지고, 시중에 소스들도 맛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그런 거 얼추 뿌려가지고 믹스하면은 굉장히 맛있어지거든요. 그런 햄버거 같은 거 첫 도전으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.
요리를 못하는 사람은 없어요. 안 해서 못하는 거야. 해보면 실패할 수 있거든. 근데 실패가 무서워서 안 한다? 그럼 그 사람 발전이 없지. 안 해봐서 못하는 거야. 요리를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니? 이 영상과 내 채널을 통해서 또 이 많은 분들이 옥주부가 이런 삶을 살았었고 또 요리를 통해서 이런 행복을 찾았구나. 나도 한번 해볼까? 라는 질문을 마음속에 좀 새겼으면 하는 바람이고, 앞으로 또 옥주부가 어떤 모습을 또 내 사람들께, 여러분들께 보여드릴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가족 중심으로 내가 가장 행복한 거, 또 내 가족이 가장 행복한 것을 찾을 거라는 거는 장담할 수 있고, 앞으로도 옥주부가 어떻게 사는지 질리지 말고 <laughs> 계속 웃으면서 이렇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